안녕하세요. 절대갑TV 명품PD 한PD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 네 번째 시간 서남부축 부천에서 시흥까지, 자, 실제 얼마의 거래가 되는지, 자, 웹을 통해서 호갱노노 웹과 지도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고, 오늘은 은계지구 포인트를 잡아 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은계지구, 시흥, 은계지구뿐만 아니라 시흥의 택지지구는 저만한 전문가도 없습니다. 왜냐고요? 저는 3년 전부터 이미 미개척지일 때부터 블로그에 글을 많이 올렸습니다. 분석을 많이 했죠. 물론 그 지역에 사는 토박이들만큼은 모르죠, 제가. 그렇지만 외부의 객관적인 시선으로, 부동산 전문가의 시선으로 시흥의 택지지구를 계속 지켜보고 그 발전의 과정을 계속 추적을 하였죠. 그런 경험을 가지고, 그런 분석을 가지고 무엇이 포인트이고 앞으로 어떤 점이 유망하고 무엇이 보강이 될지, 그리고 그 아파트 가격들의 변화, 자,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전에 우리는 이제 시작을 부천시청역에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서남부축은 부천, 송도, 그리고 광명, 자, 그곳에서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이 세 군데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그곳에서 밑으로 내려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부천 중동, 상동에 있는 아파트들이 뭐 92년도, 뭐 거진 한 30년이 다 돼가는 아파트들이죠. 자, 그러다 보면 여기에 이제 평수도 작고, 자, 그러다 보면 이 아파트를 팔고 애들 다 키우고, 자, 큰 평수로 새 아파트로 이주해 온다는 것이죠. 자, 그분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자, 바로 옥길지구로 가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옥길지구가 별로 인기가 없었죠. 이 부천 중동에 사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이 지역이 너무나 외곽이었던 거죠. 지금 지도로 봐도 굉장히 외곽이죠. 이 범박도 외곽이었는데 그 밑으로 뭐 여기 뭐 논바닥이지 않습니까? 주변이 논이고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가 처음에 미분양이었던 거죠. 자, 그래서 처음에 피가 1000, 2000, 3000 하던 것이 지금 얼마냐? 한 2억에서 3억 정도 올랐죠. 자, 그런데 이 도시가, 이 택지지구가 다 만들어지면서, 자, 여기도 굉장히 전원적인 도시죠. 전원적인. 자, 그리고 아직 뭐 실시계획이 나온 건 아니지만 이쪽으로 또 지하철도 들어갈 수 있고, 자, 그리고 서울에 대한 접근성은 옥길지구도 떨어지지 않는다. 자, 그렇게 해서 옥길지구가 나중에 각광을 받게 된 거죠. 자, 일단 이제 부천에서 한번 시작해 보죠. 부천에서 우리가 부천의 대장, 자, 이 두 아파트가 지금 분양권 상태죠. 이 저기 중동 힐스테이트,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아마도 8억에서 9억 정도 할 겁니다. 정확히는 알 수가 없. 나오는 호가를 참고로 볼 때는 84 기준으로 8억에서 9억 정도 할 거다. 자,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옥길지구 오면은 옥길자이죠. 옥길자이를 우리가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거죠. 실거래 기준으로 평균하니까 6억 7천에서 한 6억 9천 사이, 7억 사이, 자, 그 정도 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한 1억이 떨어진 거죠. 자, 이렇게 새 아파트, 부천에서 새 아파트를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쪽으로 옮겨가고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옥길지구가 또 가격이 또 부담스럽거나 더 평수를 늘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은계지구로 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은계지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은계지구가 처음에 어땠습니까? 여기 뭐 이 택지지구가 처음에 터가리를 할 때 아무것도 없었죠. 소규모 택지지구의 어떤 구상권, 그리고 지하철 노선도 없었고, 자, 그리고 지하철 노선은 은계지구 분양할 때 공사 중이었죠. 자, 그러던 것이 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요? 자, 여기가 이제 소사역까지 완공을 한 거죠. 제가 이제 은계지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사실 할 얘기가 무척 많습니다. 자, 무척, 무척 많은데, 자, 일단 포인트를 추려 보겠습니다. 일단 은계지구라는 것이 어떤 특징이 있나, 자, 포인트를 추려 봤습니다. 은계지구의 가장 최대의 강점은 바로 서울과 가장 가깝다는 겁니다. 시흥의 택지지구 가운데 서울과 거리상으로 제일 가깝다. 이거 엄청난 장점이죠. 이 가깝다라는 것 자체는 차후에 엄청난 장점이다. 그것은 이제 나중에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더 설명을 해 드린다면, 서울과 가깝다는 얘기는 우리가 이제 지하철 노선만 이용하는 것도 아니고 자동차로 이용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자차로 이동을 하거나 광역버스를 이동하거나 그러기에는 가장 편한 택지지구라는 거죠. 자, 그것은 은계지구에 사시는 분들이 더 잘 알겠죠. 은계지구에서 강남 고속화도로를 따라서 사당역 쪽으로 진입을 해서 또는 강남 쪽으로 진입을 한다. 무척 빠르죠. 자, 그리고 자, 은계지구의 성격은 뭐냐? 일단 베드타운이라는 거죠. 은계지구는. 물론 광명 테크노밸리가 완성이 되면 그 자족 기능을 일부 갖기는 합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베드타운의 성격이 강하다. 서울이나 부천 또는 뭐 인천 쪽으로 근접을 해서 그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의 그 베드타운이 될 가능성이 많다. 자, 그러나 베드타운 성격도 있지만 광명 테크노밸리가 만들어지면 분명히 자족 기능도 일부 보완할 것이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은계지구의 상권에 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면, 은계지구는 매우 특이한 그 택지지구입니다. 보통은 기존 상권이 없는 상태에서 새로운 상권이 만들어지는 게 보통의 택지지구죠. 배곧신도시를 생각해보면 딱 맞죠. 배곧신도시라는 것은 애초에 없었던 그 벌판이었죠. 자, 그곳에 새로운 신도시를 만들었으니까 신규 상권만 있는 거죠. 뭐 마찬가지로 송도도 마찬가지고 세종도 마찬가지고 은행지구라고 그러죠. 은행지구가 있고 바로 저기 이제 그린벨트 지역이죠. 그쪽을 보금자리 주택으로 개발해서 은계지구를 만들어서 기존 상권과 신규 상권이 조화를 이루는 상권이죠. 자, 그런데 그 사이즈가 기존 상권과 신규 상권의 그 사이즈가 아주 조화롭다는 거죠. 정확히는 제가 알 수 없으나 한 3분의 2 정도는 기존 상권, 3분의 1은 신규 상권, 뭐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4분의 3, 4분의 1. 자, 그렇게 보면 아주 조화를 이뤘다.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신규 택지에 들어오면 보통 한 3년에서 5년 정도 돼야 상권이 완성되는데 은계지구에 사시는 분들은 기존의 상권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생활에 매우 빨리 편리하게 적응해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은계지구를 생각할 때는 은계지구의 지하철 개통 후의 모습을 지금부터 그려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은계지구의 앞으로 지하철이 개통 후에 어떻게 여기가 편리한 교통의 입지가 될 것인가. 자, 그것에 은계지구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은계지구 소사 대곡 노선이 지금 공정이 51% 완성이 됐다고 합니다. 소사에서 대곡까지. 자, 그러면 뭐 2021년 말 정도에 완성이 된다고 하고, 자, 그렇게 완성이 됐을 때 대야역에서 김포공항까지, 김포공항이라는 것은 일자리가 있는 데 아닙니까? 그리고 마곡과 연결되는 거니까, 자, 거기까지 15분이면 간다는 겁니다. 15분. 자, 도어 투 도어면 30분이면 간다는 거죠. 그 효과가 있을 것이다. 자, 그러면 많은 전세 수요가 또 들어올 것이다. 실수요가 들어올 것이다. 자, 그걸 보자는 거죠. 그리고 은계지구에 예를 들어서 그 역세권이 아닌 지역이 있죠. 예를 들어 은계지구에 있는 그 새로 들어온 신규 택지의 역세권이 아닌데 그쪽도 지하철, 인천 지하철 2호선이 용역이 나왔죠. 저 독산역 쪽으로 신안산선에 연결을 하겠다는 거죠. 자, 이거 계획대로 실행이 되면 뭐 실행이 저는 될 거라고 봅니다. 자, 그게 연결이 되면 바로 여의도까지 30분이면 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구로 디지털밸리, 영등포 쪽, 그것이 완성될 때의 은계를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은계가 금계가 될지, 자, 한번 판단을 해보자는 거죠. 자, 그리고 은계지구는 지금의 은계지구의 가격 시세가 제일 강한 데는 신천 푸르지오죠. 신천역 푸르지오, 센트럴 푸르지오죠. 주상복합. 자, 그 트리플 역세권이 될 자리죠. 자, 그러다 보니까 초역세권의 시세가 제일 강한데, 자, 차후에는 변화의 가능성도 열어놓고 보자. 자, 그 아파트만 좋다고 보지 마시고, 은계지구의 특징이 뭐냐면 아파트마다 가격의 편차가 별로 없습니다.
별로 지금은 조금 있지만 앞으로 별로 없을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제가 그것은 이따가 지도를 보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설명드리는 포인트, 은계의 강점은 시흥에서 차후 대체지가 없다는 겁니다. 자, 이것도 제가 한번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은계지구의 한번 가격을 한번 보시죠. 자, 일단 은계지구의 가장 강한 시세를 보여주는 센트럴 푸르지오 대략 6억이 넘는다. 이곳이 센트럴 푸르지오 주상복합 올 5월 달에 입주하죠. 5월경에. 자, 5월에 입주하는 센트럴 푸르지오 한 84 기준으로 한 6억 정도가 넘는다. 자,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처음에 분양을 할 때 분양가가 높았다고 그랬죠. 4억 한 초반대가 됐었죠. 거진 분양 프리미엄이 2억 붙었는데 그때 분양가가 고분양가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한 3억 한 5천에 분양할 때 한 3억 5천 확장비까지 해서 할 때 여기가 한 4억 1천, 2천 하니까 고분양가라고 해서 미계약 물량들이 엄청 나왔죠. 자, 그거 줍줍하신 분들이 워너비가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두산역, 두산위브, 이거 제가 작년 초에 얘기할 때 프리미엄이 한 3천도 샀었죠. 3천 이하로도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거 요즘 프리미엄이 거의 뭐 5억 2천, 최소 5억은 넘죠. 5억 2천, 옥길지구보다 1억 이상 싸죠. 자, 그러니까 이 밑으로 싼 것을 찾아 내려와서 그 수요를 메꿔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나오는 매물이 한 5억 2천 정도. 자, 이거 역시 프리미엄이 한 1억 한 2, 3천 올랐죠. 제가 말씀드렸을 때보다. 자, 그리고 대하역세. 은계지구의 강점은 뭐냐면 새로 짓는 아파트들이 이렇게 역세권이 많다는 겁니다. 대하역세권에 두산위브 대하역세권에 뭐 이 정도면 초역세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뭐 초역세권, 어반 리더스 LH에서 만든 거죠. 이거 역시 뭐 전매제한이 묶여 있지만 이것도 거의 초역세권. 시흥 센트럴 푸르지오 역시 초역세권. 자, 마찬가지죠. 자, 은계지구를 보실 때 이게 이제 새로 그 택지지구죠. 정확히 보면 이렇게 타원형을 그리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가 그 새로운 택지지구죠. 이게 구도심이고 이게 구도심입니다. 이 구도심 뒤에 그린벨트 지역을 풀어서 보금자리 주택을 만드는 거죠. 싼 보금자리, 싼 택지를 이용해서 보금자리 주택을 만든 거죠. 자, 은계지구의 주민들이 바로 입지가 여기가 떨어지는데 뭐 가격은 비싸다 해서 분양을 많이 안 받았습니다. 오히려 여기 입주민들이 스스로 그 지역에 대해서 평가를 높게 생각 안 한 거죠. 자, 그것은 그런 실수를 왜 했냐?
은계지구의 어떤 한계를 스스로 알았던 거죠. 스스로. 자, 여기에 지하철이 들어오고 이쪽으로 지하철이 들어온다는 것도 상상을 못했고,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저 부천에서 또는 광명에서 또는 안양에서, 자, 이 신규 아파트의 수요를 예측을 못한 거죠. 이 신규 아파트를 찾아 이 비싼 가격, 여기 5억은 상상도 못했죠. 예전에 84, 98 기준으로 여기가 3억 5, 6천 할 때 여기가 4억이었습니다. 구축이 3억 5, 6천이었고 신축이 4억이었습니다. 그러면 5천을 더 주고 신축을 분양받는 게 낫죠. 근데 그 5천이 비싸다고 분양을 안 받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은계 우미린, 이 고급지에 있는 은계 우미린이 바로 미분양이 났던 거죠. 몇 달간 미분양 나가지고 몇 달 동안 팔았습니다. 저 역시 이때 미분양으로 들어간 거죠. 택지지구의 강점, 그리고 신축 아파트의 강점, 자, 그런 것들을 간과한 거죠. 그리고 은계지구의 미래의 발전성, 자, 그런 걸 간과한 거죠. 자, 역시 가격이 얼마입니까, 이거? 자, 요거 44평, 예를 들어서 지금 거래는 한 6억 얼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매도 호가는 7억입니다. 이거 초반에 피가 나올 때 안 팔릴 때 제가 200짜리도 봤습니다. 200짜리도 받고 로얄동 로얄층이 미분양 물건으로 쌓여 있었습니다. 이거 그때 다 뭐라고 그랬냐? 44평을 이 동네에서 누가 사느냐? 자, 그 얘기를 했던 거죠. 여러분, 고정관념을 깨셔야 됩니다. 고정관념을. 대형 평수라고 이런 데서 안 된다는 게 아니죠. 자, 이 평수를 누가 샀겠습니까? 부천, 광명에서 예를 들어서 30몇 평에 사시는 분들이 평수를 늘리러 이쪽에 들어오는 거죠. 싸지 않습니까? 그때 살 때는 4억 5, 6천이면 샀으니까 분양권 전매 초창기에는. 자, 그럼 부천에 5억을 팔고 4억 5천에 신축을 사는데 비싼 게 아니죠. 자, 지금은 물론 이제 뭐 7억 가까이 나오지만. 자, 그리고 은계 제일풍경채, 이것도 지금 이거 초반에 피가 3천이었죠. 지금 피가 거진 1억 5천이 올랐나요? 한 1억 5천이 오른 것 같아요. 이거 중요한 건 매물이 별로 없습니다.